인욕은 어떤 환경이든지 평화롭게 견딥니다. 어떤 어려움이든지 어떤 상황을 마주하든지 간에 인내합니다. 평화롭게 인내합니다. 평화롭게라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움직인다는 것은 무엇을 뜻십니까 몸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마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몸이 움직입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행복한 곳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고 행복하지 않은 일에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 존재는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성공을 했지만 그들은 비난을 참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잘 대접받지 못하는 것을 견딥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잘못 대하는 것을 견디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어떤 것에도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잘 받아들입니다. 잘못 대우를 받아도 어떤 삿댄 마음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것이 올바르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고대의 격언이 있습니다. 부자이지만, 부귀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탐닉하지 않고, 위협을 당하지만, 굴복 당하지 않고, 빈곤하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부자인데, 이 감각적인 욕망에 탐닉하지 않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자들은 힘이 있습니다. 위협을 당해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신체적으로 위협을 가합니다. 여기 한문을 보면 위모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는 정신적인 측면입니다. 정신적인 측면으로 그의 명성으로 그의 무엇이든지 간에 정신적으로 위협을 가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정신적 그리고 신체적인 위협을 다 포함합니다. 위협을 당했는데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올바르다면 어떤 것도 두렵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타협을 합니다. 나의 가치 체계를 나의 가치체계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가치체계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난하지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 자신의 가치와 타협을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위협을 당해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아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여러분의 신념을 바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배고픔을 두려워하고 잘못되어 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가난한 것을 두려워합니다 특히 견디기 어려울 때 부당하게 꾸짖음을 당할 때 견딥니다 항상 성을 비추고 상을 떠납니다 사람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모욕을할때 관을 합니다. 홍풍을 비추고 상을 여입니다. 부당하게 사람들이 비난을 해도 참는 것은 상을 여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화를 낸다고 합시다. 화를 내는데 누가 화를 내는지 그것을 봅니다. 화를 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품을 비추는 것입니다. 공함을 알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내가 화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화를 냅니다. 그냥 화난 모습을 보면 내가 어리석었구나. 내가 또 화, 화를 내도 된다고 정당을 했구나. 그것을 보면 됩니다. 아무도 거기 없는데 누구에게 화를 냅니까? 그들이 여러분을 꾸짖으면 여러분은 사라지면 됩니다. 그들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사라져 버립니다. 그들은 우리를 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공을 칩니다. 이것이 우리가 수행하는 법입니다. 성품을 비추고 상을 떠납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 여러분이 안 가품을 하려 그러면은 결국 상을 떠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화를 낸 대신에 감사해야 합니다.